선생님들 안녕하세요. 김희진의 삼 초 패스입니다. 삼 초 패스는요, 초단기 기간에 초특급 설명으로 초등 임용고시를 패스하다 라는 의미입니다. 제가 안내해드린 자료와 설명들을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의 초등 임용고시 합격을 응원합니다. 합격하는 그 날까지요, 부지런히 뛰어서 선생님들을 돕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요, 삼 초 패스 오리엔테이션 시간입니다. 초등 임용고시는 무엇인지 그리고 무엇을 공부하게 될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등 임용고시는 무엇일까요? 일 차, 이 차 시험을 치르는데요. 가장 중요한 건 일 차 시험이죠. 일 차 시험은요, 기본적으로 교직 논술하고 교육과정을 이제 시험 치게 됩니다. 그 외에 여러분들이 이제 대학교에서 다니면서 익혔던 이제 내신 점수라던가 또 지역 가산점도 있긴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논술과 교육과정이죠. 백 점 만점에서 교직 논술은 이십 점, 그리고 교육과정은 A, B로 나누어서 전체 교육과정 A는 사십일 점, 교육과정 B는 삼십구 점에서 몇 점일까요? 맞아요. 팔십 점입니다. 그래서 이십 점 더하기 팔십 점에서 총 백 점을 맞게 되는데요. 이 중에서 점수 배점도 가장 높고 많은 분들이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이제 열심히 열과 노력을 기울이는 부분이 바로 교육과정이죠. 교육과정을 이제 제대로 공부하느냐, 시험을 잘 치르느냐에 따라서 합격의 당락이 결정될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선생님들과 함께 교육과정에 대해서 같이 집중적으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육과정 A는요, 국어, 영어, 음악, 사회, 도덕, 바생, 실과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요. 국어는 십일 점, 영어는 칠 점, 음악은 오 점, 사회는 구 점, 도덕은 사 점, 바른생활은 일 점, 실과는 사 점 이렇게 해서 모두 배점이 사십일 점입니다. 굉장히 높죠. 그리고 교육과정 B는요, 수학, 미술, 질생, 총론 및 창체, 과학, 슬생, 체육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수학은 십일 점, 미술은 오 점, 즐거운 생활은 이 점, 총론 및 창체는 삼 점, 과학은 구 점, 슬기로운 생활은 일 점, 체육은 팔 점 해서요. 모두 삼십구 점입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과목수 정말 많지요. 중등 같은 경우는 국어면 <laughs> 국어만 하면 되는데 우리는 국어, 영어, 음악, 사회, 도덕, 통합교과, 실과, 수학, 미술, 체육 정말 많은 양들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또 이번에는 이공일오 개정교육과정뿐만 아니라 이공이이 개정교육과정이 있어서 교육과정도 이제 두 개를 비교해 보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이번에는 유난히 더 공부하는 내용이 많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를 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정말 정말 알찬 내용들만 뽑아서요. 여러분들이 먹기 좋게, 소화하기 쉽게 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인강을 왜 들으시나요? 자료도 다 구할 수 있어요. 그러면 혼자 앉아서 공부하면 되는데 왜 인강을 듣죠? 그 이유는 혼자 보기 힘드니까 인강을 들음으로써 뭐 누가 대신 읽어주는 내용을 듣기 위해서? 아니면 무슨 별다른 뾰족한 정보를 얻기 위해서 왜 인강 들으세요? 어, 인강은요, 여러분들의 공부하는 시간을 좀 줄여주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시험을 치는 데 있어서 총명한 답안지를 쓸 수 있도록 이제 도와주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의 삼 초 패스는요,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답안지에 정확한 내용을, 필요로 하는 내용을 적시적소에 딱딱 쓸 수 있는 그 상태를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제 인강의 모든 프로그램들을 준비해 봤습니다. 그래서 함께 하시면서 앞으로 또 궁금한 내용이라던가 더 필요한 자료라던가 이런 것들 제 요청을 하시면서 함께 만들어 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교육 과정은요, 팔십 점 배점에 정말 많은 과목을 담고 있어요. 그렇다면 이천이십사 학년도 초등 임용고시를 한번 그 기출문제들을 분석해 봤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교육 과정에서 관련된 문제는 팔십 점 중에서 십이 점이 나왔고요. 그래서 총론은 칠 점이 나왔고요. 각론, 각론은 뭔가요? 국어, 영어, 체육 각각의 그 과목마다 이제 배우는 핵심 내용들, 그것이 바로 각론이죠. 각론이 사십이 점이나 배점을 받았습니다. 또 교육론 구 점, 수능형 문제, 또 배경 상식을 묻는 읽고 제대로 이해하면 풀 줄 아는 그런 문제들이 구 점이 배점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국어과에는요, 교사용 지도서 뒤에 보면 부록이 있어요. 그 부록에서 이제 일 점 이렇게 배점이 됐습니다. 그래서 총점 팔십 점이 되었는데요. 이렇게 보면 아하, 가장 많이 출제되는 것이 각론이구나. 그 다음 교육과정에서도 두 번째로 많이 나오네. 그리고 교육론, 수능형 문제, 총론 다 골고루 이렇게 나오는구나. 그런데 탁월하게 많이 나오는 것은 각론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보통 이렇게 기출문제들을 분석하면서 이렇게 점수를 나눠보면서, 그러니까 우리는 각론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각론을 무조건 꼼꼼히 열심히 모든 것을 다 망라해서 공부해야 됩니다 라고 하는데요. 이 통계의 오류, 총합의 오류에 속지 말아야 합니다. 무슨 말씀을 드리냐면요. 전체적으로 보면은 각론이 되게 많이 이제 출제되었지만요, 과목에 따라서 달라요. 그러니까 국어 같은 경우는요, 각론이 거의 안 나와요. 국어 굉장히 각론 양 엄청 많잖아요. 국어 같은 경우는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육 학년 때까지 배우죠. 지도서의 양도 많고 교과서의 종류도 많고 엄청 많습니다. 그런데 그 많은 양을 다 공부할 필요가 없어요. 국어는 각론에서 많이 안 나오거든요. 그런데 음악 같은 것은 어떤가요? 음악, 채편이 무엇인지, 또 뭐 교향곡은 무엇인지 이런 내용들을 알아야 아이들이 학교에 가서 질문했을 때 그것에 대해서 답을 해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선생님, 장구는 어떻게 치나요? 하고 이제 질문을 하면 그건 말이다 하면서 제가 가르쳐줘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각론의 이제 지식에 관련된 것이 많이 나오는 교과가 있고요. 또 그렇지 않은 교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표를 보면서 오, 각론이 제일 많이 나오네. 무조건 각론은 다 공부해야 돼 라고 하면요, 여러분들의 무엇 귀한 시간을 어떻게 된다? 잃게 된다. 무엇을 하느라고? 쓸데없는 것을 공부하느라고. 그래서 이런 총합, 이제 통계 오류에 속지 마시고요. 기출문제를 이렇게 수학적으로 수치상으로 분석할 것이 아니라 정말 내용적으로 질적으로 분석을 해서 제대로 된 정말 배점을 득점할 수 있는 그런 공부들을 하셔야 합니다. 그런 공부 누가 안내해 드린다고요? 제가 안내해 드립니다. 그래서요, 신뢰하고 믿고 따라만 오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이 교육 과정은 총점이 팔십 점인데요. 몇 점을 받아야 합격할 수 있을까요? 그 합격자들의 그 점수 분포표를 보면서 분석을 해봤더니요. 보통 이제 내신 성적이 좀 높다거나 또는 지역 가산점을 받았다거나 이런 경우는요, 육십 점 정도만 맞으면 가뿐하게 합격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내신 성적이 좀 이제 이렇게 좋지 않다거나 또는 지역 가산점이 없거나 뭐 이런 경우에도요, 육십오 점 정도를 맞으면 가볍게 교육과정으로 이제 발목 잡히는 거 없이 가볍게 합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팔십 점에서 아, 나는 육십오 점은 득점을 하겠다라는 생각으로 이제 공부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초등 임용고시 무엇을 공부해야 할까요?
교육과정 공부해야 되고요. 또 각론, 각각의 교과마다 이제 익히는 내용들 배워야 되고요. 또 총론도 공부해야 됩니다. 그리고 교육 이론, 이제 과목에 따라서 어떤 과목은요, 교육 이론에서 정말 거의 다 이제 문제가 출제되는 그런 과목들도 있습니다. 교육 이론도 배우고요. 그리고 기타 이제 부록들도 배우고, 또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지 않았더라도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기타 교양 상식, 수능형 문제라고도 하는데요. 그렇게 문제를 제대로 읽고 이해하고 응용해서 기존에 가지고 있던 배경 지식을 이용해서 풀 수 있는 그런 문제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공부해야 됩니다. 어떻게 해요? 과목별로 공부해야겠죠. 자, 그렇다면 선생님들과 함께 제가 이제 삼 초 패스로 우리 초등 임용고시 공부를 지금부터 시작해 볼 텐데요. 자, 어떻게 해야 합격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답안지를 잘 써야겠죠. 머릿속에 아는 것이 아주 많아도 답안지에 잘못된 개념을 쓰거나 또는 뭐 엉뚱한 얘기를 쓰거나 중언부언하거나, 어쨌든 내가 정말 애들 앞에서 정말 잘 가르치고 참교사고 마인드도 훌륭하고 지식도 굉장히 많고 공부도 엄청 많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답안지에 정답을 쓰지 않으면 그것은 무엇이 된다? 아무 소용도 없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목표는요, 내가 이 모든 것들을 다 공부해서 정말 제대로 공부해서 똑똑해질 테야가 아니라 답안지를 제대로 쓸 테야가 목표가 돼야 합니다. 실제로요, 그 임용고시, 초등 임용고시 시험을 치른 후에 그 분들한테 물어보면 어떨 것 같아요? 시험 잘 치셨어요? 어떻게 될 것 같아요? 하고 물어보면은 굉장히 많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냐면요, 잘 모르겠다고 말해요. 아, 일단 쓴다고는 썼는데 아, 붙을지 어떨지 잘 모르겠어요. 내가 쓴 답이 정답일지 아닐지를 잘 모르는 거예요. 몇 개는 확실히 맞았는데 또 몇 개는 확실히 틀렸는데 대부분은 쓴다고는 썼는데 아, 이게 어떻게 될지 채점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라고 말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다? 답안지에 그 출제자들이 원하는 또 채점자들이 용이하게 점수를 줄 수 있는 그런 명확한 답들을 찾아서 써야 합니다. 그렇다면 그 명확한 답들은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중요한 것은요, 기출 문제 그리고 그 모범 답안을 분석할 필요가 있습니다. 기출 문제 자체를 공부해서 기출 문제에 나왔던 지식을 외우라는 것이 아니라 이미 기출 문제에 나왔던 것은 출제가 될 가능성이 적겠죠. 왜냐하면 그 방대한 양 중에서 이미 뽑힌 애들인데 문제 몇 개 되지도 않는데 그 방대한 양에서 뽑힌 애들을 또 뽑아서 막 중복해서 뭐 할 가능성은 많지 않다는 거죠. 기출 문제 자체의 내용을 익히라는 것이 아니라 기출문제를 보면요, 매해 변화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큰 변화가 있거든요. 이천일 년도에 했던 시험, 이천오 년도, 이천십 년도, 십오 년도, 이십삼 년도, 이십사 년도 전부 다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변화해서 아하, 그 기출문제 분석을 통해서 우리는 저 방대한 양들 중에서 비슷비슷한 말들을 막 다 외우고 이럴 것이 아니라 무엇을 찾아서 공부해야겠다를 찝고 잘 예상해서 풀고, 또 중요한 것은 아, 뭐가 나오겠다 이거를 달달달 외워야지가 아니라 그 답안지, 정확한 모범 답안을 어떻게 써야 하는지에 대한 연습이 되어야 합니다. 그 연습, 그리고 어떤 것이 출제되고 어떤 방향으로 공부를 해야 될지 과목별 특징을 기출문제 분석을 통해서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삼 초 패스는요, 초단기에 초특급 설명으로 초등 임용고시를 패스하다. 삼 초 패스는요, 우리 사월부터 시작합니다. 늦은 거 아니야, 늦은 거 아니야? 아니에요. <laughs> 사월부터 하면 됩니다. 자, 사월 달에는요, 국어의 모든 것들을 함께 공부해 볼 거고요. 그리고 오월에는요, 수학하고 사회 과목의 모든 것을 공부할 겁니다. 유월 달에는요, 과학과 도덕을 함께 공부할 것이고요. 칠월 달에는 실과와 체육 공부할 겁니다. 팔월 달에는요, 미술과 음악 공부하고요. 구월 달에는 영어랑 이제 통합교과 공부할 겁니다. 그리고 시월 달에는요, 총론, 창체, 그리고 모의고사를 함께 공부해 볼 텐데요. 이 모의고사는요, 정말 아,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들로, 좋은 내용들로 선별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 이제 모의고사 내용은요, 여기저기 많이 이제 보여주지 마시고 <laughs> 여러분들만 열심히 공부하셔서 어우, 좋은 결과를 얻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십일월 초에는요, 이제 교직 논술도 일 차 시험에 보기 때문에 교직 논술을 함께 공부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과목별로 이렇게 이제 월별 시간을 정했는데요. 요 과목에 따라서 어떤 과정으로 공부하냐면요, 먼저 기출 맛보기를 할 겁니다. 각각 과목의 기출 문제들을 제대로 분석을 해서 과목별 특징, 출제 경향, 도대체 무엇을 공부해야 되는지를 여러분 스스로 깨달을 수 있도록 방향을 안내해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교육과정, 그 다음에 과목별 강론, 그리고 교육 이론 공부하고요. 또 수업 모형 안내를 해드리고, 마지막에는 이 기출문제를 이제 공부를 했으니까 기출문제를 제대로 푸는 모범 답안을 작성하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각각의 과목들이요, 다 이 과정을 통해서 수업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기대되지 않나요? 기대 안 되신다고요? 기대가 될 겁니다, <laughs> 여러분. 제가 정말 열심히 제 자료들도 모으고 굉장히 많은 생각들을 하면서 이제 출제위원, 또 채점위원, 그리고 이런 교육과정과 교과서를 만든 사람의 의도를 생각하면서 굉장히 많은 자료들을 준비했거든요. 중요한 건 여러분들의 시간을 날리지 않게 여러분들의 귀한 시간을 이제 보존해 드리면서 총명한 답안지를 쓸 수 있는 그런 방법의 자료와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국어부터 시작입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국어 수업부터 다음 시간부터 열심히 제대로 시작해 보시죠. 오리엔테이션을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꼭 수업 시간에 만나요.